이 다음에 하나님께서 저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이 뭐라고 물어보시겠는가? 뭐 남가주에서 뭐 목사회 회장을 했었냐 그런 거 안 물어보시고, 목사를 했었느냐 그런 거 안 물어보시고, 어떻게 살다 왔느냐 그걸 물어보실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목사이기 이전에, 협의회의 회장이기 이전에, 장로이기 이전에 누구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인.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분이냐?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바나바와 같은 사람을 지칭해서 말하기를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Good and full of the Holy Spirit and the faith. 착하다는 말은 진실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정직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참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목사와 목사 사이에서, 목사와 교인 사이에서 항상 진실하고 정직하고 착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full of the Holy Spirit and the faith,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상태로 나가느냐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가장 많은 원인 중에 하나가 미국 사람들이 쓰는 속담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People are to be loved, things are to be used. 그런 말이 있습니다. People are to be loved 하는 말은 사람을 사랑하고 물질을, 문명을, 돈을 이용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바람인데 오늘날 사람들은 정, 얼마나 똑똑한지 이 말을 바꾸어서 Things are to be loved, people are to be used. 물질을 사랑하고 물질을 원하고 사람을 이용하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세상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그릇된 일들이 많이 생겨지는 세상이 되었다, 그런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어, 이렇게 한 가지 특색 있게 보는 것이 뭐냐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해마다 한 해를 지날 때에 어떤 기관을 통해서 백 명의 금년에 참 위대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뽑아서 발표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에 에이비씨 방송국에서 백 명 중에 한 명으로 뽑은 사람의 얘기가 간단하게 소개로 나왔습니다. 그 얘기가 뭐냐 그러면은 어떤 대학교 교수가 신망을 얻고 실력이 좋고 했던 대학교 교수 랜디 포셔라고 하는 사람이 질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죽기 전에 자기 아들들, 자기 자녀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유언의 얘기를 하는 말이 간단하게 소개가 나왔습니다. 자기 자녀들을 놓고 얘들아, 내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면서 너에게 세 마디의 말을 전해줄 테니 이 말을 기억하고 살아라. 그 세 마디의 말이 뭐냐 그러면 tell the truth. 언제든지 정직하게 살고 언제든지 진실을 말하며 언제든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거라.
아멘.
거기에 세 마디만 더 붙일게. All the time. 언제든지. Tell the truth all the time. 언제든지 진실을 말하고 언제든지 정직하고 언제든지 그리스도인답게 살라고 하는 그 부탁의 얘기를 하고 세상을 떠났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께서 여러분들과 같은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부탁한 말이 있습니다. 너희의 인생 삶은 글로 쓰여지지 않은 편지와 같다 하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하나하나가 어느 누가 보든지 아니든지 오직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여러분들의 삶의 하나하나가 글로 쓰여지지 않은 편지와 같다.
아멘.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나가는 그것이 다 하나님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머릿속에 글로 쓰여진 편지처럼 기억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남가주의 참 교계의 좋은 훌륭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목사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